아 여기에도 그러면 어르신 계시는 거예요?
예.
어, 어 계세요? 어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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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르신 또, 저 여기 놔두고 형님. 아 라면하고 그거 흑염소 그 원액 가지고 왔어요. 어때요? 괜찮아요?
글쎄, 아이고 몸을 위해서 만든 건데 좋겠지요.
이거 드시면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라 가지고 왔어요.
아유 세상 너무 감사해라.
어르신, 요 라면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지만
네,
흑염소, 원액, 진액 이게 여자분들한테 그렇게 좋답니다.
네. 세상에 이렇게
짜잔!
선물을 이렇게 놀 이렇게 그래 말이에요.
끝내주죠? 자, 짜잔!
글쎄, 저는 이런 걸 안 먹어봤는데 애들은 고물이에요.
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몸에 좋아요. 오, 잘 드신다. 이게 한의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이게 여자분들한테 그렇게 좋고 손발 시려울 때 드시면 그렇게 좋대요. 진짜예요, 그거는. 우와, 우리 어르신 진짜 잘 드신다. 이거 드셔보시니까 기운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어때요?
나겠죠 앞으로. <laughs> 그 후에는 나도 믿겠어요.
그쵸, 먹자마자 바로 이렇게 한다는 제가 좀 실수했네요, 어르신. 그래도 이게 먹고 몸이 좋아진다니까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꼬박꼬박 잘 드세요.
그래 말이야. 요새 이거 선정이 많이 나오대요.
응.
아유 이걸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아서 어떡하지.
우리 제 후배인 그 곰PD가 있어갖고 어르신을 좀 찾아뵙게 됐고 또 좀 자주 찾아뵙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.
형님, 그 약속 꼭 지키셔야 돼요.
아, 그러면요.
자, 여기에서도 약속, 약속해줘.
예. 예, 약속해줘.
약속.
앞으로는 이 물건을 좀 팔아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?
예. 아니,
뭘 팔아요?
아니 그런 게 그런 게 아니에요.
아 그런 게 아닙니다. 저희는 뭐 이렇게
어르신 드시라고 갖고.
그래요.
어르신 드시는, 아, 제가 팔러 온 사람 아니에요.
예. 예.
제가 앞으로 어르신이 활짝 웃을 수 있게끔 노력 노력해가지고 활기찬 세상을 만들겠습니다.
네. 네.
곰피디가 세상을 바꾼다고?
그럼 형님 바꾸세요.
우리 다 같이 바꿉시다.
그렇지, 다 같이 바꾸겠습니다. 박수!